나는 삼성전자 투자로 인생을 배워가는 중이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당 일기를 쓴 시간은 일월 구일 오후 여덟 시 오십구 분입니다. 시간은 좀 지난 감이 있지만 해당 일기를 읽어보고 싶어 공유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번 일기에서는 제가 삼성전자 투자를 통해서 인생을 어떻게 배워나가고 있는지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주식 투자를 이천이십일 년도에 처음 시작을 하였습니다. 코로나가 터지고 주식시장이 한창 오를 때 그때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그 당시 주식 투자를 시작하였던 계기에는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두 가지 요소가 동시에 중첩이 돼서 그것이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라는 책입니다. 그 책에서는 지속적으로 너의 주머니에 돈을 넣어주는 자산을 사라는 가르침을 읽고 어떤 것이 있을까 고민 중 주식 배당금이 최고라고 생각해 바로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주식시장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도 증대입니다. 그렇게 시작한 삼성전자 투자가 어느덧 사 년 정도 되었네요. 삼성전자를 투자하면서 제가 배운 점은 첫 번째, 장기적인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것, 두 번째, 끈기를 가지고 임하는 것, 바로 이 두 가지입니다. 삼성전자의 경우 제가 생각하기에 단기적인 투자로 접근하기보다는 장기적인 투자로 접근을 하였을 때에 좀 더 많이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최근에 굉장히 주가가 하락을 많이 하여 가슴 아픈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삼성전자 십 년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십 년 차트를 살펴보면 작년 팔월에서 구월경 정도부터 지속적으로 가격이 하락하여 최근에 주가가 상당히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된 배경에는 시장의 기대치를 충족시키지 못한 점, 그리고 그러한 것이 반영되어 삼성전자의 미래에 불확실성이 생긴 점이 가장 주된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럴 때 이렇게 불확실한 시기에 삼성전자를 사는 사람은 도대체 왜 사는 것일까요? 저는 이렇게 불확실한 시기에 삼성전자를 사고 있으며 제가 삼성전자를 사는 이유는 시간을 먹고 자라면서 삼성전자의 불확실성이 점차 해소가 될 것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현재 삼성전자가 처한 불확실성에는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납품을 못한 기술적인 문제, 스마트폰 중국의 저가폰 공세, 내부 조직적인 문제 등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불안하지만 역사가 반복되듯 삼성전자는 이러한 위기를 잘 넘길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예전에 페이스북 주식이라고 불리던 메타라는 주식의 차트를 보게 되면 주식이 급락하던 시기 메타라는 주식에 대해서 온갖 부정적인 말들이 많았고 심지어 해당 회사가 망할 것이라고 이야기하던 전문가들도 많았었습니다. 하지만 메타라는 주식은 언제 그런 이야기가 있었냐는 듯 정말 무섭게 가지고 있던 불확실성들을 해소해 나가기 시작했고 그와 더불어 주가 또한 무서운 기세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삼성전자 투자를 시작하였을 때 분기별 세금을 떼고 배당금 십만 원만 받을 수 있으면 소원이 없겠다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그렇게 배당을 받으면 안정적으로 분기별 배당금으로 삼성전자 한 주를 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배당금 삼백육십일 원 기준으로 하게 되면 분기별 세후 배당 십만 원을 받기 위해서는 약 삼백삼십 주가 필요하네요. 그 당시의 목표는 그렇게 세웠지만 지금 제가 삼성전자 주식에 대해 가지고 있는 수량의 목표는 천 주입니다. 삼성전자 주식 천 주를 모으게 되면 이제는 다른 종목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는 분석과 투자를 해나갈 생각입니다. 우선 첫 번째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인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천 주를 모으는 것은 아마 이천이십육 년이면 달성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삼성전자 천 주를 모으게 된다면 저는 저 자신에게 정말 뿌듯한 감정을 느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길고 긴 여정 속에서 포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주가의 등락을 겪으며 정신적으로 감정적으로 흔들렸음에도 포기하지 않고 제가 처음 뜻한 바 목표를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삼성전자 천 주를 모으게 되면 분기별로 저에게 세후 삼십만 오천사백육 원의 양의 현금 흐름 또한 만들어지게 되겠네요. 그 다음으로는 네이버 주식을 참고하여 삼성전자 피비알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의 피비알을 보니 일도 안 되는 영 점 구칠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피비알이란 현재 주가를 주당 순자산 가치로 나눈 값을 의미하며 피비알이 일보다 작다는 것은 주당 순자산 가치가 현재 주가보다 높다는 것을 의미하므로 해당 주식은 저평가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의 경우 역사상 피비알이 일 미만으로 거래되었던 적이 언제 있었는가 할 정도로 정말 드문 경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삼성전자 주가 구간은 저평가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경제의 사이클 속 부동산을 매집할 수 있는 시기는 몇 년, 주식을 매집할 수 있는 시기는 몇 개월이 주어진다고 생각하며 이러한 관점으로 볼 때 삼성전자는 향후 몇 개월간은 매수해야 할 타이밍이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부자가 되는 것이란 단순히 하루아침에 운에 의해 결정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 얼마나 오랫동안 부자가 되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행동을 할 수 있으며 그리고 그것을 지속할 수 있는지에 의해 결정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저는 지루해 보이고 반복적이어 보이는 이러한 행동들을 계속해 나가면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사는 것이 지루해 보일지는 몰라도 제 자신 스스로는 정말 즐겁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삼성전자는 현재 불확실성 속 저평가 구간에 직면해 있으며 향후 몇 달간은 삼성전자를 매수할 기회가 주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를 매수할 것입니다. 그리고 사 년간의 삼성전자 투자를 통해 제가 배울 수 있었던 것은 주식의 상승기와 하락기의 감정의 변화, 그리고 그러한 감정에 초연해지면서 제가 한 단계 성장한 것, 그리고 목표를 향해 꾸준히 지속적으로 달려나가면서 배운 끈기와 체력입니다. 그리고 제가 내린 결정에 책임을 져야 하는 책임감도 추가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삼성전자 투자를 통해 인생을 배웠고 앞으로도 배워나갈 것입니다.